네, 오늘 본문이 좀 길어가지고, 아, 근데 이 내용이 아, 계속 좀 반복되는 내용인데 상황만 조금 다를 뿐 계속 반복돼서 자르기가 좀 그래서 그냥 다 읽었습니다. 십이 장 앞에 아, 뒤에 조금 어, 먼저 좀 살펴보고 이제 어, 아이를 낳은 여인에 대한 규례 이제 사십 일 부정한 날 포함해서 사십 일, 또 여자아이를 낳으면 팔십 일, 이제 이런 기간을 이제, 어, 이제 부정한 기간에 정결하게 되는 그 기간을 보내게 되는데, 그 기간을 보내면서 이제 그 날이 지나고 나면 제사를 드립니다. 이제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는데 번제를 먼저 드린다는 거죠. 속죄제가 아니라 번제를 먼저 드린다는 것은, 번제는 의무제가 아니라 자원제죠. 자원제로 하나님과 화목해하는 또 감사하는 그런 부분의 제사이기 때문에 이 번제를 먼저 드린다는 것은 아이를 낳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과 화목하며 감사함에 다시 새롭게 됨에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속죄제, 의무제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죄에 대한 부분이 아이를 낳아서 죄가 아니라 그때 흘렸던 유출되는 부분을 통해서 그 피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생명은 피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부정함을 이제 깨끗하게 하는 기간, 이제 그것이 이제 남자아이는 이제 사십 일, 여자아이는 팔십 일, 두 배의 이제 차이가 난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어떤 제사를 드릴 때, 어, 이 번제는 양으로 또 속죄제는 비둘기를 가져오라 했는데, 팔 절에 보면 어린 양을 바치기에 그 힘이 미치지 못하면 비둘기 두 마리를 가져와서 하나는 번제물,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배려를 해주시는 거죠. 양을 잡을 수 있는 형편이 못 되면 비둘기, 저렴한 비둘기를 가져와서 이제 하나는 번제로 하나는 속죄제로 드려라. 그래서 이러한 제사에 대한 어떤 규례의 중요성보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중요함을 이제 말씀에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말씀한 것처럼 어떤 딱 규정된 부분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오는 그 마음이 더 중요함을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출산 자체는 너무나 귀한 거죠. 어, 창세기에 어, 임신하는 고통을 더하리니 죄를 통해서 그 말씀을 있지만, 출산이 이것이 부정한 것이 아니라 그런 어떤 유출 때문에 부정한 것이고, 오히려 사십 일과 팔십 일을 보내는 것은 다시 생각해 보면 이 여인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어, 지금으로 말하면 산후조리를 하는 기간이죠. 구약 시기의 산후조리를 하나님이 부정함과 이 다음에 이제 정결케 되는 기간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이 부정하다는 것의 의미를 이제 오늘 십삼 장을 같이 보는데, 부정하다의 의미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전염성에 있습니다. 전염성. 무언가 전염되는 부분, 그리고 그런 어떤, 어, 연약함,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보호해주고 막아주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간을 하나님이 이제 배려해 두신 거죠. 그래서 산후조리를 남자아이를 낳았을 때, 여자아이를 낳았을 때 이런 기간을 이제 보내게 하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기간을 마치고, 어, 이런, 어, 기간을 다 마치고 이제, 아, 깨끗하게 되어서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것을 이제 그 모든 정결하게 되었음을 확인하는 거죠. 이제 다시 이제 그 모든 기간을 그치고, 어, 정결하게 됨을 확인해서 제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세례를 한 것처럼 세례는 제 씻음을 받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걸 착각하는데, 세례는 제 씻음을 받은 사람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것을 확증하는 시간이 공적으로. 오늘 이 본문의 번제와 속죄제도 약간 비슷합니다. 이미 시-, 기간은 지났죠. 부정한 시간, 또 정결함의 시간, 그것이 다 끝났는데 제사를 드리는 것은 내 안에 있는 그런 하나님 앞에 깨끗함을 얻었다는 것을 제사를 통해서 확증하며 하나님과 다시 화목케 하는 감사의 마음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나아가서 이제 모든, 어, 절차가 번제와 속죄제를 통해서 마치면 이제 그가 이제 다시, 어, 정결하게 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오늘 십삼 장 이제 보시면 십삼 장은 이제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나병이라는 단어와 나병이 아닌 다른, 어, 어떤 병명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화상이라는 말이 나오죠. 삼, 이십팔 절에. 그리고 그냥 일반, 어, 피부병이다 이런 이제 말도 나옵니다. 어, 육 절에 나병과 다른 피부병이나 화상은 부정한 병이 아님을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나병이 그럼 무엇일까? 나병은, 이 구약시대의 나병은 지금 우리가 말하는 예전에 뭐 명칭이었던 문둥병이나 한센병 이런 병, 어떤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피부에 일어나는 모든 병들을 통해, 통해서 그 모든 것 중에 악성을, 이 부정한 것을 나병이라고 말합니다. 일반 피부병은 어, 악성이 아닌 피부병도 있는 거죠. 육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그냥 일반 피부병이 있고 이제 퍼지는 피부병, 이제 부정한 피부병이 있는데 이게 나병이라는 거죠. 여기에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먼저 개념을 가지고 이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나병이 이 당시에 그런 어떤 어, 지금의 나병과 같지 않다고 말하는 것의 중요한 것은 이런 나병의 지금 증세 이런 것들이 성경에 어, 거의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만약 그 나병이라면 똑같은 증세들이 많이 기록이 되었을 텐데 지금 말하는 그런 어, 증세들, 어, 나병 환자들이 갖는 그런 어떤 뭐, 어, 피부의 어떤 마비적인 부분이나 어, 몸의 어떤 궤양, 계속 어, 약간 썩어 들어가고 그런 부분들, 또 어, 얼굴에 어떤 어, 나타나는 혹과 같은 그런 부분들이 구약성경에 전혀 나타나지 않고, 또 어, 고대 문서들을 보면 이러한 나병 환자에 대한 부분의 기록이 거의 없는 것으로 보아 이 당시에는 일반적인 그냥 피부병, 근데 피부병인데 두 가지 중요한 증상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 피부병에 털이 희냐 안 희냐, 그 피부에 털이 난 털이 있는데 그게 희냐 안 희냐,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피부병이 기존 피부보다 움푹 들어갔냐 아니면 안 들어갔냐, 여기에 중요한 이제 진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쭉 보시면 단락을 잘 끊어야 돼요. 오늘 본문 십삼 장은 그래서 몇 가지 단락이 나오는데 일 절부터 팔 절, 또 구 절부터 십칠 절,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 그리고 이십구 절부터 뒤에 이제 삼십칠 절, 그리고 삼십팔, 삼십구 절, 그 다음에 사십 절부터 사십사 절, 이렇게 어, 각 증상별로 진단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쭉 보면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걸 쭉 보면 안 되고 각 증상별로 이 진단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이거를 어, 알아야 이제 이 단락을 이제 성경에 동그라미가 이렇게 돼 있는 성경이 있어요. 그 동그라미가 이제 단락입니다. 그거에 따라서 이제 좀 보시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나병이 단순 피부병이냐 아니면 악성 피부병이냐, 이게 중요한 초점은 뭐냐면 바로 전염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래서 전염이 되면 이 사람이 같이 살 수 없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사십육 절에 보시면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예, 진이 있고 그 진의 밖에 있는데 거기서 혼자 살아야 됩니다. 왜? 부정해지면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부정함이 정결케 되기 전까지는 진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검사를 계속 하는 겁니다. 이 나병이 악성이기 때문에 마치 우리가 어, 좀 힘든 코로나 시기에 어, 저 사람 기침하네? 한번 찔러봐야 되겠다. 예, 검사해가지고 어, 나오면 격리시키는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을 줍니다. 이 악성 피부병이라 이제 그런 부분들로 생각을 해보면, 자, 처음에 이제 나타내는 것이 이, 이 절, 어, 삼 절 보시면 무슨 피부에 뾰루지, 그 다음에 무엇이 돋거나 색점이 생겨서 피부에 뭐 이상이 있으면 제사장에 데려가라. 제사장은 그것을 보고 이제 진찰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두 가지 조건, 털이 휘어졌나, 또 환부의 피부보다 우묵하여졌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어, 특별히 증상이 그렇게, 어, 어, 털이 휘어지거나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 환자를 칠 일 동안 가두어 둡니다. 격리시키는 거죠. 격리. 예, 우리 코로나 때 며칠 격리했었죠? 예, 한 십 일 했다가 좀씩 줄었는데 칠 일을 격리합니다. 그래서 칠 일 격리할 동안에 이제 그 환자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분명히 이, 어, 색점이, 어, 특별히 희거나 우묵하지 않는 상태인데 혹시 이것이 계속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격리하는 거죠. 근데 계속 이것이 계속 생기고 이제, 어, 그 이상이 있으면 부정함의 판정을 받으면 이제 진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이제 이러한 칠 일 동안 격리를 해서 이제 또 환자 상태를 보고 칠 일 후에 이제 다시 보는데 또 환부가 변하지 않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않았으면 또 칠 일을 격리시킵니다. 이 왜 이렇게 자꾸 할까? 칠 일을 두 번씩이나 할까? 이 전염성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하는 거죠. 근데 칠 일 격리하는 것이 뒤에 보시면 이십구 절 삼십칠 절에 남자의, 남자나 여자의 머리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여기에도 칠 일 격리를 두 번 합니다. 이제 이 내용, 이제 절차는 한번 이제 나중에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칠 일 격리를 두 번 하는 것에 아, 그 내용의 공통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에 명확한 증거를 찾을 수가 없을 때, 그러니까 피부에 어, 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겼는데 거기에 털이 휘어지지도 않고 우묵하지도 않은데 명확하게 무언가를 발견할 수 없는 그런 상태. 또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 수염에 환부가 있을 때 이십구 절에 여기에 그 환부가 명확하게 그것을 분별할 수 없을 경우에는 똑같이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가두어 놓고 또 보고 또, 어, 별 차이가 없으면 또 한 번 또 보고 이런 부분을 할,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두 번의 경우를 거쳐서 이제, 어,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피부가, 어, 퍼지지 않았으면 이제 똑같이 별 이상이 없으면 정하다. 그러나 이제, 어, 어, 오 절에 한번 보시면 환부가 변하지 않으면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제 오, 다시 가두어 놓고 육 절에 이레 만에 진찰할지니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예, 피-, 환부가 엷어졌으면 피부병. 이거는 나병이 아닌 그냥 아무런 전염성이 없는 피부병이다. 정하다. 그런데 그의 옷을 빨아야 된다. 이제 그런 어떤 정함을 받았지만 계속해서 정결케 되는 그런 부분들로 자신의 옷을 빨면서 깨끗함을 얻는. 그러나 칠 절에 그렇게 이 주 후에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하였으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부정하다 해야 된다. 이건 나병이다. 그래서 진 밖에 격리시키는. 그래서 이런 절차들이 쭉 있는데 구 절에 보시면 구 절부터 이제 십칠 절까지는 그냥 나병이 들었거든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나병이 들었다. 여기에는 격리된다는 말이 없어요. 격리된다는 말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내용을 보시면 거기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십사 절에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 즉. 명확한 증거가 뭐예요?
생살. 거기에 어떤 상처가 났는데, 여러분 다칠 때 상처 나잖아요. 근데 그 상처에 그 피부의 겉이 다 까져가지고 속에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하다. 이 명확하게 보이는 것이 있기 때문에 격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명확하게 보이면 이제 그는 부정한 이제 나병으로 판명을 받고, 이제 생살이 변하여 십육 절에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이제 정하다 한다. 그 전까지는 생살이 어, 좀 이상하면 이제 그것을 통해서 부정한데, 그게 휘어지고 이제 조금 변하면 이제 다시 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 근데 그런 어떤 격리 없는 게 사십 절에 보시면 이제 여기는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하면서 거기에 아, 색점이 있습니다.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있는데 그 색점을 통해서 이것이 정하다 부정하다가 명확하게 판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본문을 보고 어, 이제 머리가 빠지시는 분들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예. 어디든 빠져도 부정하지 않아요. 정하다. 그런데 거기에 색점이 있으면, 거기에 사십삼 절 한번 보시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한 자라 부정하다. 예. 그리고 사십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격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머리에 그 색점이 있기 때문에, 머리는 되게 중요한 자리죠. 이제 모든 것의 중심이 되는 자리인데 거기에 색점이 나타나면 그거는 볼 것도 없이 그냥 부정한 것이다. 격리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머리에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부분이 이제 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쭉 이제 뭐 절차는 한번 쭉 보시고, 어, 십, 사십, 어, 십사, 십오 절에 한번 보시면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예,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 앞에 십삼 절을 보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여기는 좀 이상하죠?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이 말은 뭐냐면 이미 다 퍼졌어요. 다 퍼져서 겉으로는 이제 다 퍼진 것이 전신에 남아있지만 전염성은 사라져 있습니다. 우리 그 바이러스가 죽은 상태죠. 이미 바이러스가 다 퍼져서 전염성이 소멸된 상태. 그러나 몸의 증상은 남아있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정한 사람이 있고, 네, 그런 어떤 부분이 이제 여기 나타나는 부분이고, 그, 어, 그래서 계속 진찰하고, 어, 진찰하는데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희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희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예, 이제 그 생살이 희어지면 이제 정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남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러한 나병에 대한 일반적인 그런 진찰법이 아무런 그런 격리 없이 이루어지는. 그 다음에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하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은 피부의 종기, 또 피부가 불에 데었을 때 거의 절차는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 이 두 가지는 격리를 딱 한 번만 합니다. 피부의 종기, 피부에 데었는, 데인 경우. 그래서 격리를 한 번 하고 이제 희고 불그스름 색점이 이제 생기는 경우에 그걸 제사장에 보여주고 그걸 진찰하고 이제 털이 계속 희면 부정하다 하고 나병으로 이제 판정이 되고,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않으면, 얕지 아니하면 이제 또 빛이 엷어지면, 그 색깔이 엷어지면 이레 동안 가두어두고 그 후에 보는 거죠. 근데 퍼지면 부정하고 안 퍼지면 정하고, 이렇게 계속 이제 진찰을 해나가는 부분이 피부의 종기, 피부의 불, 이제 불에 대었을 때 그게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이 아까 격리 두 번 했던 이제 머리에나 수염의 환부. 이 수염이라는 것은 머리나 수염, 수염이 어디에 자랍니까? 주로 이 턱에 자라죠. 턱 쪽을 말합니다. 이제 이십구 절부터 보면 머리에나 턱 쪽에 환부가 있으면 이 환부가 마찬가지로 상처가 나서 거기에 이제 우묵한 부분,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삼십 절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예, 여기가 우묵하고 또 누르스름, 약간 흰색 빛을 띠는, 띠는 그런 털이 있으면 이걸 부정하다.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이 계속 연결이 돼요. 피부보다 우묵하고 털이 약간 흰색 빛을 띠면 우묵하고 그런 부분이 있으면 부정한데 이는 옴이다. 예, 옴이라는 단어는 사실 어, 뭐 욥이 어, 너무 간지러워서 기와장으로 자기의 몸을 막 긁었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약간 그런 증세입니다. 가려움증. 예, 머리 어, 이제 턱 이쪽에 약간 가려움증이 계속 발생하는 그런 나병. 그런데 삼십일 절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예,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요 하면서 이제 첫 번째 격리하고, 또 그 다음에 옴이 퍼지지 않고 이제 그대로 있으면 삼십삼 절에 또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다. 모발은 밀되 환부는 밀지 말고, 이렇게 해서 또 진찰을 합니다. 왜 이렇게 계속 어렵게 각 증상마다 이런 부분들을 했을까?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부정함과 정함을 계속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핵심이 뭐였을까? 이제 계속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까 처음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 핵심은 바로 전염성에 있었어요. 전염성. 부정한 동물, 정한 동물도 다시 생각해 보니까 그 동물들도 인간이 잘못 먹으면 전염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로 알려주신 거예요, 미리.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어떤 부정함에 빠지지 않도록 미리 알려주신 부분이 계속 인간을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같이 두기 위한 하나님의 그런 어, 일종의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한 장치. 그래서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뒤에 보시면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보면 거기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예, 부정한 사람들의 어떤 모습에는 계속 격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잇입술을 가리고, 여기 잇입술을 가린다 할 때는 그 언어적으로 보면 얼굴에 이 낮은 쪽을 다 가리는 겁니다. 입술뿐만 아니라 얼굴의 밑에 쪽. 이렇게 가리는 것은 그 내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죽은 사람을 애도할 때 하는 모습과 동일합니다. 성경에 죽은 사람을 애도할 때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일까? 이러한 병이 걸려서 나병, 그 부정함을 얻은 사람은 격리돼야 되기 때문에 어디를 갈 수 없습니까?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죽은 상태, 자신이 나는 이제 죽은 상태다, 이걸 표하는 거예요. 윗입술을 가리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부정하다, 부정하다. 나는 이렇게 하나님과 이제 가까워질 수 없어. 너희 조심해. 너희 이렇게 살면 안 돼. 나 가까이 하지 마. 나 부정하니까 너희 성전에 들어갈 수 있을 때 열심히 들어가. 나를 가까이 하지 말고. 이렇게 외쳐주는 거예요. 본인의 그 부정함으로 성전에 못 들어가는 그 안타까움에, 그래서 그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니까 늘 부정하다. 늘 부정하니까 그 부정함으로 혼자 계속 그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계속 나병에 대한 규례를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너희가 알아라, 이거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 우리가 코로나 때 그거를 깨닫지 않았습니까? 예배드리는 것의 소중함. 어쩌면 코로나가 이 나병과 같은 부분으로 깨닫게 해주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격리된 부분 가운데 너희 예배드리는 것의 소중함을 모르고 살았지, 한번 격리돼 봐라. 이걸 한번 알아봐라. 그리고 주변 사람에게 그것을 조심시켜라. 그래서 그런 어떤 어 이제 혼자 살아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로 성전과 멀어져서 그는 자신의 어떤 영적인 죽음에 대해, 그래서 이 나병은 영적인 어, 죄와 가장 가까운 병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영적인 죄, 내가 하나님과 어, 계속해서 가까이 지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어, 계속 멀어지고 그런 어떤 어, 부정함에 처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오늘 말씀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뒤에 내용은 어, 조금 더 이제 비슷한 내용인데 사십칠 절부터는 이거는 어, 환경에 대한 부분이, 우리에게 나병을 범하게 하는 환경, 다시 말하면 죄를 범하게 하는 환경에 대한 부분이라 이 부분은 어, 다음 주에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